와, 진짜 님들아, 바니걸 너무 좋은데요? 와, 얘 디테일을 보면은 레빗 킥이라고 이게 그냥 기본 스킬인데 이거 스킬을 쓸 때 체력이 차고 또 이제 개틀링 버니라는 스킬을 썼을 때 또 피가 차요. 그래서 얘를 시작하자마자 만렙을 시켜줘야 되고, 일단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좀 게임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게임 운영 방법을 내가 오늘 드디어 알아낸 것 같거든. 바니걸 진짜 힐싸기 너무 좋아요. 안 죽어. 거기에다가 지금 바니걸 듀플까지 붙였거든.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와, 진짜 기가 막혀요. 자, 여기서 처음에 시작하고 오토플레이를 꺼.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줘요. 이거 죽든 말든 관심 없어. 그냥 일단 업그레이드가 먼저야 님들아. 업그레이드를 먼저 만땅을 시켜줄 거예요. 돈이 쭉쭉 올라가요.
도라에몽님이 끊긴다유.
자, 이렇게 브로리 만렙을 시켜주고 바니걸도 빠르게 만렙을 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바니걸이 도착했죠. 자, 이제부터는 오토플레이를 켜.
쌍뽕님이 난 비친데.
그리고 계속 뽑아. 8초마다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쓰니? 자, 바니걸 오면서 피 차는 거 봤죠? 자, 이렇게 스킬을 쓰면서 피가 차오릅니다.
박하님이 나도 브로리 지금.
또 도착을 했죠? 피가 이제 또 차요.
박관우님이 형 나브로리 뽑다가 이드릭 바꿨어.
좋아, 만피가 되고요. 체력 만땅, 체력 만땅, 체력 만땅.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운영이 되는 거야. 이제는 그냥 가만히만 냅둬도 계속 피가 찰 거고, 이게 한 방에 죽지 않아요. 애들이 스킬 저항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죽질 않아요. 그냥 이제 여기에서 끝이야. 얘는 끝났어. 안 죽어요. 죽나? 안 죽어요. 피 차죠? 피 차죠? 와, 진짜 그냥 미쳤다. 와, 그냥 끝났는데? 끝났는데 2분 23초. 한 판에 2분 23초. 진짜 빠른 거야.
구독과 좋아요.
야, 진짜 근데 너무 좋다. 바니걸 너무 좋은데요? 난 얘가 나와가지고 아 뭐야 별로잖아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야, 진짜 좋은 거였어. 와. 그리고 바니걸을 쓸 때 여러분들 팁을 좀 드리자면은 area에서 evolve 진화로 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evolve tier라는 게 있는데 바니걸도 이걸 또 붙일 수가 있어. 바니걸 같은 경우에는 빨리 많이 뽑아야 되기 때문에 좀 이제 30%의 돈을 더 지불을 하고 send cooldown, 그러니까 20% 더 빨리 뽑는다라고 이게 되어 있거든. 그래서 울트라 에볼루션 이거를 꼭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바니걸 말하는 거야. 지금 바니걸이 선택이 안 돼가지고 얘를 말하는 건데, 바니걸 같은 경우에는 울트라 에볼루션을 달아야 되고, 유노는 사랑입니다. 한 마리만 뽑아야 되는 것들 있잖아. 한 마리만 나오는 것들은 하이퍼로 달면 돼. 아시겠죠? 한 마리만 나오는 것들, 그런 것들은 그냥 20% 싸게 뽑고 30% 쿨다운이 더 늘어나더라도 20% 저렴하게 뽑는 게 오히려 이득입니다. 야, 소소야, 진짜 바니걸 진짜 개좋음.
PC 밑줄 근용품님이 형아 오늘 부활절 많이 돌자.
나 바니걸의 특성도 붙이긴 했거든? 지금 바니걸의 특성 붙이긴 했거든?
배가 물방울님이 부활절 많이 돌자.
자, 부활절 많이 돌아야 돼 얘들아.
지금 바니걸에도 듀플리케이터가 붙었고, 그리고 유노한테도 듀플리케이터가 붙었고, 그리고 브로콜리한테도 듀플리케이터가 붙었고.
쌍뽕님이 이쁘기도 하고.
이게 진짜 개 좋은 것 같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와,
내가 물방울님이 나 혼자 못겜 부활절.
얘는 안 붙네. 유감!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또 파티 사냥 한번 해봐야 되겠지? 얘들아, 좀 자기가 데미지가 나온다 하시는 분들 싹 다 모아. 싹 다 모아.
송식님이 유나가 뭐임.
싹 다 모아. 모아 모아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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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유나가 아니고 유노 유노 유노. 더 안 오니? 5 4 3 2 1 0 땡.
PC 밑줄 근용핑님이 아마도나?
아, 박선희님 안녕하세요.
상희방님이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번 꾸준히 한번 돌아볼 건데, 자, 처음에 끄고 업그레이드부터. 야, 세이버 진짜 부럽다.
제가 물방울님이 아 제가 세이버구나.
와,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죽지 말고 피 채워. 좋아. 7.3초. 야, 쿨감 좀 둘둘 말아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미친듯이 좋을 것 같은데. 피가 3.9인데 3배 세주는구나. 근데 피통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중요한 건 죽지 않는 마음, 꺾이지 않는 마음. 야, 근데 내 거 바니걸 다 죽었누. <laughs> 바니걸 다 죽었누. 야, 바니걸 왜 순삭이지? 스킬 저항 있을 건데? 한방컷 안 나게 됐었는데? 뭐야 이건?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뭐예요?
PC 밑줄 근용핑님이 단판 나도 데려가 오.
우와, 뭐야? 유타? 유타가 어디서 나오는 누구죠?
소소님이 유타 부럽다.
시크릿? 샤이니 유타?
송식님이 그거 TC 밑줄 근용핑님이 4명이서 하면 안되나요?
그 이벤트 그거. 지금은 못 얻는다는 그거 말하는 거잖아.
PC 밑줄 근용핑님이 못 들어간 농 우오.
아, 보스 이벤 0.01%. 그럼 못 얻어.
송식님이 보스 이벤 001퍼.
못 얻어. 걔 유타가 지금 안 나와.
TC 밑줄 근용핑님이 보스 레이드 아니요?
잔여량이 끝나가지고 안 나와요.
도라에몽님이 유타 샤이니? TC 밑줄 근용핑님이 가자.
야, 근데 유타 너무 개사기인데? 한 방이라고? 시크릿 에이스?
쌍뽕님이 자녀 -1 이더. 송식님이 나 시크릿 에이스 있어 킹키우.
우와, 야, 유타 너무 센 거 아니야? 개사기인데? 우와, 뭐야 이게? 우와, 녹는데? 와, 미쳤다. 너무 센데요?
송식님이 AFK에서 랜덤 시크릿 확률로 주는데 거기서 나옴.
야, 바니걸 진짜 너무 좋은데? 난 바니걸한테 반했어. 야, 바니걸 진짜 좋다.
TC 밑줄 근용핑님이 와 방송렉 심해도 넘심함.
아, 방송력이 너무 심해?
TC 밑줄 근용핑님이 차피 그거잖아 사람도 별로 없는 듯.
와, 근데 진짜 너무 세다. 야, 유타 어딨냐? 와.
송식님이 나도 초대 좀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에 만나요. 빠잉!